안녕하세요. 러셀 기숙 여의대관에서 반수반부터 공부하여 연세대학교 경제학과 정시 일반 전형을 합격한 양유정입니다. 국어는 언어와 매체, 수학은 기하, 탐구는 생명과학 일과 지구과학 일을 선택하였습니다. 성적은 국평에서는 국수영 삼삼이, 수능에서는 일일이를 받았습니다. 제가 취약했던 과목은 수학입니다. 초반에는 새로운 문제를 접하기보다 기출문제를 반복적으로 풀면서 제시되는 조건에 따라 어떤 방식으로 풀이가 나오는지 익히려고 했습니다. 이후에는 기출 변형 문제와 이비에스 연계 교재를 풀면서 기출에서 익혔던 풀이를 빠르게 떠올리고 적용하는 연습을 했습니다. 한 번에 잘 풀리지 않는 문제에 집착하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나에게 어려운 문제는 다른 사람들에게도 어렵다라는 생각을 갖고 쉬운 문제부터 점수를 확보하고자 했습니다. 또한 앞서 지나간 시험에 미련을 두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이미 지나간 시험은 결과를 바꿀 수 없기 때문에 앞으로 남아있는 과목에 집중해서 최선을 다하려고 했습니다. 모의고사 성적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부족한 점을 채워나가는 데에 집중했습니다. 모의고사에서 아쉬운 결과를 받더라도 수능장에서는 꼭 해낼 수 있을 거라는 자신감을 가지려고 노력했습니다. 러셀 기숙학원은 남녀가 분리되어 있어 자유롭고 편하게 생활할 수 있기 때문에 보다 학업에 집중하기 좋은 환경입니다. 또한 바자관과 강의실이 분리되어 있다는 점이 좋았습니다. 같은 공간에만 오래 있다 보면 집중력이 떨어지고 나른해지기 쉬운데 수업을 듣기 위해 이동하면서 몸과 마음을 재정비할 수 있었습니다. 점심시간 직후 진행되는 영어 듣기 평가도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소홀히 하기 쉬운 영어 듣기 평가를 따로 시간을 내지 않고도 연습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마지막으로 학습 중 어려움이나 고민이 생기면 담임 선생님께서 친절하게 상담해 주셔서 수험기간 중 의지가 많이 되었습니다. 가장 인상 깊은 선생님은 국어의 박석준 선생님입니다. 기출 분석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모르는 국어 공부의 기초가 부족한 상태에서 선생님의 수업을 듣게 되었는데 지문과 선지를 묶어 명확하게 독해하는 방법으로 문제의 출제 의도를 파악할 수 있게 큰 도움을 주셨고 수업이 끝나고 나서도 친절하게 질문을 받아주셔서 국어 실력을 탄탄하게 기를 수 있었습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최선을 다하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다들 힘내세요.